안녕하세요. 스태리그룹입니다. 이천이십오년 칠월 십팔일 금요일 골드 가격 및 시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전 열 시 기준 환율은 천삼백구십이 점 일영 원, 삼 점 칠오 그램 당금 가격은 오십칠만 천백구십사 원, 은 가격은 육천오백삼십일 원, 백금 가격은 이십오만 천이백이십일 원, 팔라듐 가격은 이십이만 사천구백사십이 원입니다. 금일 골드는 미국 소매 판매의 예상치 상회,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의 예상치 하회 등 미국 경제의 견조함에 의심의 여지가 없는 수준으로 발표되었고, 이에 반응하여 미국 증시가 신고가를 갱신하는 등 위험자산 선호가 가속화되자 소폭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미국발 상호관세로 인한 경제 불확실성에도 불구하고 현재까지 발표된 미국 경제지표는 인플레 재점화 압력도 약하고 고용이 악화되지도 않았으며 소비자들의 심리가 위축되지도 않았습니다. 이런 일관된 미국 경제 강세로 인해 금리 인하 시작 시점은 뒤로 계속 밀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 금 가격의 하락 요인으로 작용 중입니다. 현지 시간 십팔 일 발표 예정인 미시간 대학교 소비자 신뢰 지수가 이번 주 남은 마지막 주요 경제 지표로 소비자 심리 지표가 여전히 강하다고 발표될 경우 금 가격에는 부정적 영향을 줄 것으로 전망됩니다. 스태리그룹 유튜브를 구독, 알림 설정을 해놓으시면 매일 골드 가격과 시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